샬롬! 대림 가정공동체 여러분 모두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이번 한 주 동안 비도 내리고 또 기온도 많이 떨어져서 많이 추워진 날씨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우리는 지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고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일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면서 이 추운 날씨에 도란도란 모여 따뜻하게 가정에서 예배하는 우리 가정공동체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저도 지금 비록 떨어져서 이렇게 방송으로나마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하지만 지금 이 공간 가운데 여러분들과 함께 있다라는 생각으로 함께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그러한 마음으로 사도신경으로 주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사랑의 노래 드리네 라는 찬양 부르시면서 주님께 우리의 사랑을 고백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랑의 노래 드리네 나의 구주 예수님께 주 행하신 일 감사해 내 사랑하는 귀하신 예수 주님께서 나를 부르셨네. 주의 소유 삼으셨네. 주의 사랑의 품에 주의 사랑의 아버지 품에 주의 사랑의 품에 내 아버지 주의 사랑의 품에 잠잠하게 잠잠하게 주님 곁에 잠잠하게 주님 곁에 잠잠하게 잠잠하게 주님 날 붙드소서. 날 붙드소서. 내 아버지 사랑의 노래 드리네. 사랑의 노래 드리네. 나의 구주 나의 구주 예수님 예수님께 주 행하신 일 주 행하신 일 감사해. 내 사랑하는 사랑하는 귀하신 귀하신 예수 주님께서 주님께서 나를 부르셨네. 주의 소유 주의 소유 삼으셨네. 주의 사랑에 주의 사랑의 품에 주의 사랑에 주의 사랑의 품에 주의 사랑에 주의 사랑의 품에 그 사랑에 주의 사랑의 품에 잠잠하게 잠잠하게 주님 곁에 잠잠하게 내 주님 곁에 잠잠하게 주님 날 붙드소서. 날 붙드소서. 주의 사랑의 품에 주의 사랑의 품에 주의 사랑에 주의 사랑의 품에 내 아버지 품에 주의 사랑의 아버지 나아갑니다. 주의 사랑의 할렐루야. 날 받아주시는 주의 사랑의 예 아버지 품에 지금 나아갑니다. 오, 오, 아버지 품에 날 받아주시는 내 아버지, 내 아버지 품에 주의 사랑의 품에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지금 우리가 이렇게 가정에서 예배할 수 있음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 속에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이곳 가운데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회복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대림성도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교회라는 공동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한번 머릿속으로 각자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 될 수도 있고, 성도들끼리 서로 교제하는 것이 될 수도 있고, 또 골방에 들어가 하나님께 깊이 기도하는 것이 될 수도 있겠죠. 이 모든 것은 다 교회를 이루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너무나 필요한 것임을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또 코로나 시기를 겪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에서 교회라는 공동체를 한번 생각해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말씀을 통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마가복음 십일 장과 십이 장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을 마치실 무렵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하십니다. 나귀의 등에 타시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 그리스도여 어서 오소서 라는 환대를 받으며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하지만 모든 이들이 예수님을 환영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탐탁치 아니하였던 자들은 바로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리고 대제사장과 장로들이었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을 보면 그들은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도전하고 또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가 어떤 분인지 묻고 도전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도전에 예수님은 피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포도원 농부의 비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 그리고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 사두개인들에게 부활에 관하여 비유를 통하여서 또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에 한 서기관이 감탄을 하고 예수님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는 예수님의 현명함과 지혜로움을 인정하고 존경하는 마음이 생겨 예수님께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계명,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이러한 서기관의 질문하는 모습은 십일 장에 등장하는 예수님을 시기하고 그분의 권위에, 던, 권위에 도전했던 다른 서기관들과는 사뭇 다른 태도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어찌 보면 둘 다 예수님께 질문을 던진다 라는 같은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도에 등장하는 서기관들은 그 마음의 태도가 예수님을 시기하는 마음이 있었던 반면에 지금 본문에서 질문하고 있는 서기관의 마음의 태도는 예수님을 인정하고 그분께 가르침을 받고자 하는 태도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것이 둘의 차이점일 수 있겠죠. 저는 신앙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질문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교회사적으로 보아도 시대가 변하면 변할수록 그 시대에 걸맞는 신앙적인 도전들과 질문들이 등장했고, 이에 많은 교부들과 신학자들이 질문과 도전 속에서 자신의 신앙을 오히려 고백해오며 교회가 발전하게 되었기 때문이죠. 이것을 우리는 신앙을 변증한다라고 말합니다. 더더욱이나 우리가 살고 있는 요즘 시대는 정말 십 년이 지나면 강산이 변한다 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매년 매년마다 내년에 어떠한 삶이 펼쳐질지 예상치 못하는 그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는 신앙적으로 궁금한 점들을 질문할 수 있고 또 기도하면서 고민할 수 있습니다.
다만 소망하기로는 우리 대림 가정 공동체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또 해석하기 위해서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한 서기관처럼 예수님께 가르침을 받고자 하는 태도로 질문을 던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통해 또 기도하던 와중에 아니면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상경과, 상황과 환경 속에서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실 줄을 저는 믿습니다. 말씀으로 돌아와 예수님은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지에 관해 이십구 절 삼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 번 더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중요해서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시기하고 자신의 권위에 있어 도전하는 모든 이들의 질문을 비유를 통해 또 말씀을 통해 답변하신 뒤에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인지 질문을 던진 그 서기관의 물음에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 때 이 말씀이 당연한 것처럼 들리지만 또 우리의 삶에서 돌아보았을 때 우리가 지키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고 또 지키기 힘든 상황들이 찾아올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인생의 수많은 장애물과 또 고민들 속에서 스스로 고민하고 스스로 그 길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 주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가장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인 우리들은 오직 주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큰 계명입니다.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제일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될 점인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너는 혼자가 아니야. 내가 너를 정금과 같이 다듬어 갈 거고 너와 언제나 항상 함께 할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십이월 첫째 주 연말을 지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정리하고 또 이천이십이 년을 계획해야 되는 이때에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이 우리의 길을 인도해 가실 것이라는 것을 굳은 믿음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대림 가정 공동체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삼십일 절 말씀에서 둘째 계명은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설교의 서두 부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던진 질문 기억하시나요? 교회를 형성함에 있어 가장 큰 부분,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질문에 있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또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전 같으면 연말이 되면 날씨는 점점 추워지고 또 발은 점점 시려오지만 오히려 연탄 나눔 행사나 길거리의 구세군 자선 냄비와 같이 이웃을 사랑하고 서로 나누어지는 마음들이 오히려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하고 또 코로나 시대를 벌써 이 년이라는 시대를 맞이하고 있으면서 우리의 모습들 중에 그러한 따뜻한 마음들이 조금씩 없어지고 있는 것 같아 저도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축구를 매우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즘 유튜브로 말씀 이외에 취미생활로 축구와 관련된 유튜브들을 많이 보고 있는데요. 그중 한 유명한 축구 기반의 유튜버가 컨텐츠로 이상형 월드컵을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구글 사이트에서 어떤 단어가 더 많이 검색되었을지 알아맞추는 그러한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유튜버가 이제 이상형 월드컵을 진행을 하는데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보았을 법한 아주 유명한 축구선수 이름과 또 사랑이라는 단어가 두 가지 이렇게 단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단어 중에 더 많이 검색되었을 것 같은 단어를 선택해야 되는 그러한 게임이었습니다. 여러분은 두 단어 중에 어떤 단어가 더 많이 검색되었을 것 같은가요? 그 유튜버는 요즘 세상이 얼마나 삭막하고 자기 자신 먹고 살기도 너무나 바쁜데 이러한 시대 가운데 누가 사랑을 운운하겠냐면서 그 축구선수의 이름을 클릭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의외로 압도적인 차이로, 정말 단순한 차이가 아니라 정말 큰 차이로 사랑이라는 단어가 더 많이 검색되었습니다. 저는 그 영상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저 또한 요즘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그 유튜버가 한 말이 어느 정도 동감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깨달았습니다. 아, 코로나로 인하여 사람 간의 교류가 확연하게 줄어들고 또 일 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고 역대 최악의 실업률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 사회가 살고 있다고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우리 사람들은 그 마음속 깊숙한 곳에 사랑에 대한 갈망함이 여전히 큰 마음으로 존재하고 있구나. 다만 이 세상을 살기가 너무나 벅차서 가면을 쓰고 살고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세상은 점점 차가워지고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 줄 때 이 사회가 따뜻한 사회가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림교회 가정공동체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 사회의 이웃들을 더욱더 사랑해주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는 가족을 사랑해줄 수 있고 또 주변에 있는 친구를 사랑해줄 수 있고 또 주변 사람들을 사랑해줄 수 있는 우리 사랑의 공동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나가는 그러한 공동체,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을 묵상하고 또 설교를 쓰면서 말씀의 제목을 무엇으로 해야 할지 고심하다 사랑의 코이노니아 라는 제목을 짓게 되었습니다. 코이노니아라는 단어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코이노니아는 헬라어로 교제, 사귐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적인 의미로 보았을 때는 이 코이노니아라는 단어가 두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첫 번째는 삼위일체 하나님과 인간의 교제를 나타내고 있으며 두 번째로는 성도와 성도 간의 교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로는 우리 대림교회가 이 코이노니아를 잘 이룩해 나아가면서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또한 점점 더 공동체의 적이기보다는 개인주의적인 사회가 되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나 자신을 내세우기 바쁘고 나 자신이 사람들께 인정받고자 발버둥 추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뻐해주고 함께 슬퍼해주고 위로해줄 수 있는 그러한 따뜻한 공동체, 그러한 공동체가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그 자리 가운데 그러한 따뜻한 가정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우리 함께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길 원합니다. 또 우리 주변 이웃들을 사랑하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마음들을 부어주실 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차가워진 시대를 따뜻하게 물들여갈 수 있도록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